오늘 준비한 종목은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인데요.
네.
요 녀석은 이제 정말 뉴프렉스랑 약간 유사한 개념을 갖고 있어요.
네.
둘 다 그 기판 쪽이라고 소위 불리는 그런 쪽을 하는데 뉴프렉스가 그 오큘러스 퀘스트에 들어가는 뭐 그런 PCB 쪽을 한다고 하면은 이수페타시스는 통신용 쪽하고 서버용 기판이라고 불리는 MLB라고 하는 뭐 다중회로 인쇄 기판이라고 하는 쪽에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예.
일단 글로벌 쪽에서 수요가 좀 많다 보니까 이 기업이 만드는 기판에 대해서 좀 물량을 굉장히 많이 공급 요청하는 곳이 많다는 얘기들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무선통신 장비 쪽으로 기판을 공급하다 보니까 올해 뭐 최근 들어서 이제 5G 쪽 통신 장비 관련주들도 조금 움직입니다만 내년도부터는 본격적인 무선통신 장비 쪽 기판의 공급이 늘어날 것 같다라는 얘기들 하고 있고 또 8년 만에 업그레이드 된다는 얘기들도 있어서 그런 것들, 그리고 하도 요구가 많다 보니까 증설을 해야 되는데 증설하는데 한 1년 정도 걸릴 거라 그래요.
네.
그래서 본격적인 매출은 내년부터 뭐 풀가동을 통해 가지고 크게 늘어납니다만 진짜 매출과 이런 것들 터지는 건 내년 증설 완료한 다음에 내년 하반기 좀 끝 무렵부터 제대로 증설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뭐 가격들이 아주 따박따박 그 완만한 곡선을 띠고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요. 최근에 유증도 완료가 돼서 뭐 overhang 이슈라든가 이런 것들도 끝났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볼 때는 목표가 한 7,000원 정도까지 보고 손절가는 4,790원으로 대응하시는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.